오늘 금요일 오전입니다. 고난주간 가운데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입니다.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오후 세 시에 운명하실 때까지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 가운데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터주십니다. 어, 오늘은 십자가를 통한 기도를 통해 같이 묵상하며 어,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복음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하고 온 땅과 만민이 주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오늘 하늘나라가 이 땅에 임한 것을 감사합니다. 십자가로 모든 죄악을 도말하시고 우리를 구원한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용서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은혜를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식이요 멸망의 자식이었으나 하나님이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예수님을 희생제물 삼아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영광이 어린 양의 보좌와 그 영광 가운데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구원하신 은혜를 오늘도 감격하고 감동하며 찬양하나이다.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구하는 자에게 성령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은 나의 보혜사가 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무능력과 절망에서 해방받고 좌절과 괴로움도 이겼음을 선포합니다. 나의 보혜사 되시는 성령 하나님이여, 오늘도 인정하고 환영합니다. 내 안에 모십니다. 충만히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깊은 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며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불같이 바람같이 생수같이 임하옵소서. 십자가의 은총으로 오늘도 모든 질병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내 안에서 넘치도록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제하시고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나에게는 아브라함의 복이 넘쳐납니다. 가난과 저주는 떠나갔습니다. 내 안에 놀라운 소망과 축복과 형통의 복으로 항상 같이 계시는 아버지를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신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이시여 영광과 찬양 받으옵소서. 깨어서 주님을 맞이하길 원하고 바라옵나이다. 반석과 같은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이 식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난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하셨사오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땅에 어둠의 권세가 사라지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붙잡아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섬기는 몸된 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나라를 이 땅에 널리 전파하며 세계 만방의 주의 역사가 계속되게 하옵소서. 주여 사명 감당케 되기를 원합니다. 맡겨주신 모든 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의 생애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께 붙들린 바가 되게 하고 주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실함으로 늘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도와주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